새벽 3시, 또 잠을 깨고 말았습니다. 아무리 눈을 감으려 해도 머릿속에는 숫자들만 떠오릅니다. 통장 잔고, 이번 달 지출, 다음 달 고정비, 병원비, 관리비, 식비. 계산기를 두드리는 것도 지쳤습니다. 계산을 해봐야 답은 똑같으니까요. 부족합니다. 늘 부족합니다. 옆에 누운 남편은 코를 골며 잠들어 있습니다. 걱정 없이 잠드는 모습이 부럽기도 하고 한편으로는 야속하기도 합니다. 나 혼자만 이렇게 걱정하는 것 같아서요. 핸드폰을 집어듭니다. 은행 앱을 켭니다. 알면서도 또 확인합니다. 통장 잔고는 그대로입니다. 당연하죠. 3시간 전에 확인했던 그 숫자 그대로입니다. 그런데도 자꾸 확인하게 됩니다. 혹시나 하는 마음에서요. 혹시 내가 잘못 본 건 아닐까? 혹시 어디선가 돈이 들어온 건 아닐까? 하지만 숫자는 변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 숫자를 볼 때마다 가슴이 답답해집니다. 숨이 막히는 것 같습니다. 이 돈으로 얼마나 더 버틸 수 있을까? 병이라도 나면 어떡하지? 자식들한테 손 벌리게 되는 건 아닐까? 결국엔 폐지 줍는 노인이 되는 건 아닐까? 온갖 생각들이 머릿속을 채웁니다. 평생을 일했습니다. 악착같이 모았습니다. 한 끼 아껴가며 살았습니다. 자식들 뒷바라지하고 집 장만하고 빚 갚고 나니 이것밖에 안 남았습니다. 언제부터였을까요? 돈 걱정이 이렇게까지 크게 자리 잡은 것이. 젊었을 때도 돈이 부족했습니다. 그땐 일을 하면 됐습니다. 몸이 성한 한 벌 수 있었습니다. 내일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다릅니다. 이제 일할 곳도 마땅치 않습니다. 나이 들어 새로 취직하는 것도 쉽지 않고 몸도 예전 같지 않습니다. 조금만 무리해도 여기저기 아픕니다. 벌 수 있는 돈은 정해져 있는데 쓸 곳은 자꾸만 늘어납니다. 병원 가는 횟수도 늘어나고 약값도 만만치 않습니다. 자식들이 명절 때 오면 용돈이라도 쥐어줘야 할 것 같고 손주들 생일이면 또 챙겨줘야 할 것 같습니다. 친구들을 만나도 편하지 않습니다. 밥 한 끼 먹자고 하면 계산하는 게 부담스럽고 여행 가자고 하면 돈 때문에 망설여집니다. 결국 집에만 있게 됩니다. 나가면 돈 쓰니까요. 그렇게 집에 있으면서 또 통장을 확인합니다. 숫자를 세어봅니다. 계산을 해봅니다. 이 돈으로 몇 년을 더 살 수 있을까? 생각만 해도 막막합니다.
뉴스를 봅니다. 노후 파산, 노인 빈곤율, 최저생계비. 무섭고 두려운 단어들 뿐입니다. 옆집 누구는 연금을 얼마 받는다더라. 아무개는 건물이 있다더라. 그 집은 자식들이 잘 산다더라. 그런 얘기들을 듣습니다. 남과 비교하지 말아야지 생각하면서도 자꾸 비교하게 됩니다. 그리고 비교할 때마다 초라해집니다. 나는 왜 이 모양일까? 왜 미리미리 준비하지 못했을까? 왜 그때 그 돈을 썼을까? 후회가 밀려옵니다. 그때 그 돈만 아꼈어도, 그때 그걸 샀으면, 그때 그 투자를 했으면. 끝없는 가정들이 머릿속을 맴돕니다. 하지만 돌이킬 수는 없습니다. 과거는 이미 지나갔고 지금 남은 것은 이것뿐입니다. 이 적은 돈으로 앞으로 10년, 20년을 살아가야 합니다. 생각만 해도 아득합니다. 그래서 밤이면 잠을 이루지 못합니다. 새벽이면 통장을 확인합니다. 돈 걱정에 하루가 다 갑니다. 이런 하루가 반복됩니다. 언제까지 이렇게 살아야 할까요? 돈 걱정 없이 편안하게 살고 싶은데 그게 이렇게 어려운 일인가요? 이런 고민 혹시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아니, 지금도 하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오늘 이 시간 천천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부처님께서는 2500년 전에 이미 이런 우리의 불안에 대해 말씀하셨습니다. 돈 때문에 괴로워하는 것, 미래가 두려워 잠 못 이루는 것, 이 모든 것에 대한 해답을 주셨습니다. 완전한 해답은 아닐지 몰라도 적어도 이 무거운 마음을 조금은 덜어낼 수 있는 지혜를 전해주셨습니다. 오늘은 그 지혜에 대해 함께 생각해 보려 합니다. 지금 당장 돈이 생기는 것은 아니지만 마음만큼은 조금 편안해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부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런 말씀을 하신 적이 있습니다. 사람들은 가지지 못한 것을 걱정하느라 이미 가진 것을 보지 못한다. 참 간단한 말씀입니다. 그런데 이 간단한 말씀 속에 우리가 놓치고 있는 진실이 담겨 있습니다. 우리는 늘 부족한 것만 봅니다. 통장에 돈이 얼마 없다. 연금이 적다. 저축이 부족하다. 재산이 없다. 부족한 것들의 목록은 끝이 없습니다. 그런데 잠깐, 이미 가진 것은 무엇일까요? 오늘 아침에 눈을 떴습니다. 숨을 쉬고 있습니다. 걸을 수 있습니다. 밥을 먹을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 비바람을 피할 집이 있습니다. 따뜻한 물이 나옵니다. 전기가 들어옵니다. 어젯밤에 먹을 것이 있었습니다.
오늘도 먹을 것이 있습니다. 옷이 있습니다. 신발이 있습니다. 가족이 있습니다. 친구가 있습니다. 이웃이 있습니다. 아주 작은 것들입니다. 그런데 이런 작은 것들을 당연하게 여기는 순간 우리는 늘 부족함 속에 살게 됩니다. 부처님께서는 이것을 탐욕이라고 하셨습니다. 탐욕이라고 하면 뭔가 나쁜 것, 욕심 많은 것을 떠올립니다. 하지만 부처님이 말씀하신 탐욕은 조금 다릅니다. 탐욕은 지금 이것으로는 부족하다고 느끼는 마음입니다. 조금 더 있어야 한다. 이것보다 더 나아야 한다. 이걸로는 안 된다. 이런 마음입니다. 그래서 탐욕은 돈이 많고 적음과는 관계가 없습니다. 100억이 있어도 부족하다고 느끼는 사람이 있고 100만 원으로도 충분하다고 느끼는 사람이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금액이 아니라 마음가짐입니다. 이것으로 충분하다는 마음이 있으면 그게 얼마든 간에 풍요로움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것으로는 부족하다는 마음이 있으면 아무리 많아도 늘 불안하고 초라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충분하다는 마음을 가질 수 있을까요? 부처님께서는 지족이라는 가르침을 주셨습니다. 지족, 만족할 줄 아는 것입니다. 만족이라고 하면 그냥 체념하고 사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아닙니다. 지족은 체념이 아닙니다. 지족은 지금 내가 가진 것의 가치를 제대로 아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볼까요? 통장에 200만 원이 있습니다. 이 돈을 보면서 겨우 200만 원밖에 없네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다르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200만 원이 있구나. 이 돈으로 이번 달 관리비를 낼 수 있고 병원비도 낼 수 있고 밥도 먹을 수 있구나. 다행이다. 똑같은 200만 원입니다. 그런데 어떤 마음으로 바라보느냐에 따라 불안이 될 수도 있고 감사가 될 수도 있습니다. 물론 쉽지 않습니다. 노후 자금이 부족한 게 현실인데 어떻게 감사할 수 있냐고 할 수 있습니다. 맞습니다. 현실은 엄연히 존재합니다. 하지만 그 현실을 대하는 마음을 바꾸는 것은 가능합니다. 그리고 그 마음을 바꾸는 것이 실제로 삶을 바꾸는 첫걸음이 됩니다. 불안한 마음으로 하루를 사는 것과 감사한 마음으로 하루를 사는 것. 돈의 액수는 똑같아도 삶의 질은 전혀 달라집니다. 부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런 이야기를 들려주신 적이 있습니다. 어느 마을에 두 사람이 살았습니다. 한 사람은 많은 재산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땅도 많고 집도 크고 창고에는 곡식이 가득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늘 불안했습니다. 이게 언제까지 갈까? 흉년이 들면 어쩌지? 도둑이 들면 어쩌지? 자식들이 다 써버리면 어쩌지? 밤낮으로 걱정했습니다. 재산을 지키느라 잠도 제대로 못 잤습니다. 다른 한 사람은 가진 것이 별로 없었습니다. 작은 집 하나, 밭 한 떼기가 전부였습니다. 하지만 그는 편안했습니다. 오늘 먹을 것이 있으니 감사하다. 내일도 어떻게든 되겠지. 그렇게 하루하루 살았습니다. 걱정 없이 평온하게 살았습니다. 어느 날 큰 홍수가 났습니다. 재산이 많던 사람은 모든 것을 잃었습니다. 땅도 집도 곡식도 다 떠내려갔습니다. 그는 절망했습니다. 내 인생이 끝났다. 이제 어떻게 살아가나. 재산이 적던 사람도 집과 밭을 잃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다행히 목숨은 건졌구나. 이 몸뚱이만 있으면 다시 시작할 수 있어. 부처님께서는 이 이야기를 마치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많이 가진 것이 풍요로움이 아니다. 마음의 평화가 진정한 풍요로움이다. 이 이야기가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무엇일까요? 많고 적음의 문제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가진 것에 집착하면 많아도 불안합니다. 가진 것에 감사하면 적어도 평온합니다. 지금 노후 자금이 부족해서 불안하신가요? 그 불안의 정체를 한번 들여다보세요. 정말 돈이 부족해서 불안한 걸까요? 아니면 미래가 불안한 걸까요? 대부분의 경우 우리가 불안해하는 것은 돈 자체가 아니라 미래입니다. 앞으로 어떻게 될까? 병이 나면 어떡하지? 돈이 다 떨어지면 어떡하지? 아직 일어나지 않은 일들에 대한 불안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이것을 망상이라고 하셨습니다. 망상이라고 하면 뭔가 이상한 사람이 하는 것 같지만 사실 우리 모두가 매일 망상을 합니다. 미래에 일어날지도 모를 일을 상상하며 걱정하는 것, 그것이 망상입니다. 물론 어느 정도의 대비는 필요합니다. 미래를 전혀 생각하지 않고 사는 것은 무책임한 일입니다. 하지만 대비와 불안은 다릅니다. 대비는 할 수 있는 것을 하는 것입니다. 지출을 줄인다. 건강을 관리한다. 필요한 정보를 알아본다.
이런 것들입니다. 불안은 할 수 없는 것을 걱정하는 것입니다. 아직 일어나지 않은 미래를 상상하며 두려워하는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과거는 이미 지나갔고 미래는 아직 오지 않았다. 오직 지금 이 순간만이 우리가 살 수 있는 시간이다. 지금 이 순간은 어떤가요? 지금 이 순간 배고픈가요? 추운가요? 아픈가요? 대부분의 경우 지금 이 순간은 괜찮습니다. 밥을 먹을 수 있고 따뜻하고 숨을 쉴 수 있습니다. 불안은 미래에서 옵니다. 지금이 아니라 나중을 생각할 때 불안이 찾아옵니다. 그렇다면 해결책은 무엇일까요? 미래를 생각하지 말라는 것이 아닙니다. 지금으로 돌아오는 연습을 하는 것입니다. 새벽에 잠이 깨서 통장을 확인하며 불안해질 때 한번 멈춰보세요. 그리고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지금 이 순간 내게 정말 필요한 것은 무엇인가? 대부분의 경우 지금 필요한 것은 잠입니다. 내일 필요한 것은 내일 생각하면 됩니다. 오늘 필요한 것은 오늘 해결하면 됩니다. 그렇게 하루하루를 살다 보면 막연했던 미래가 조금씩 명확해집니다. 부처님의 가르침 중에 일일일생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하루하루를 한 생애처럼 산다는 뜻입니다. 오늘을 마지막 날처럼 그리고 첫날처럼 산다는 의미입니다. 오늘 하루를 충실하게 살면 그것이 모여 한 달이 되고 1년이 되고 일생이 됩니다. 노후 자금 걱정도 마찬가지입니다. 앞으로 10년, 20년을 어떻게 살까 생각하면 막막합니다. 하지만 오늘 하루를 어떻게 살까 생각하면 답이 나옵니다. 오늘 하루 살아가는데 필요한 돈은 얼마인가요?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밥 한 끼, 전기세, 교통비. 생각보다 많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 정도는 지금 가진 돈으로도 충분합니다. 내일 걱정은 내일 하면 됩니다. 물론 이렇게 말하면 그래도 대비는 해야 하지 않냐고 할 수 있습니다. 맞습니다. 대비는 필요합니다. 하지만 대비와 걱정은 다릅니다. 대비는 오늘 할 수 있는 일을 하는 것입니다. 지출을 점검한다. 불필요한 지출을 줄인다. 건강을 챙긴다. 복지 혜택을 알아본다. 이런 것들은 오늘 할 수 있는 일입니다. 하지만 10년 후에 돈이 떨어지면 어쩌지 걱정하는 것은 오늘 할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그저 불안만 키울 뿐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이런 비유를 들어 말씀하셨습니다. 두 개의 화살이 있다. 첫 번째 화살은 우리가 피할 수 없는 고통이다. 가난, 늙음, 병, 죽음. 이런 것들이다. 하지만 두 번째 화살은 우리가 스스로 쏘는 화살이다. 첫 번째 화살에 대한 불안, 걱정, 두려움이 두 번째 화살이다. 첫 번째 화살은 피할 수 없지만 두 번째 화살은 피할 수 있다. 노후 자금이 부족한 것, 이것은 어쩌면 첫 번째 화살입니다. 현실적인 어려움입니다. 하지만 그것 때문에 밤마다 잠 못 이루고 하루 종일 불안해하고 삶의 기쁨을 느끼지 못하는 것, 이것은 두 번째 화살입니다. 스스로 자신에게 쏘는 화살입니다. 첫 번째 화살은 어쩔 수 없어도 두 번째 화살은 내려놓을 수 있습니다. 어떻게 내려놓을 수 있을까요? 부처님께서는 중도의 길을 말씀하셨습니다. 중도, 중간의 길입니다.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는 길입니다. 돈 걱정을 전혀 하지 않는 것도 중도가 아닙니다. 돈 걱정만 하며 사는 것도 중도가 아닙니다. 현실을 직시하되 불안에 빠지지 않는 것, 대비는 하되 집착하지 않는 것, 이것이 중도의 길입니다. 구체적으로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먼저 현실을 정확히 파악하는 것입니다. 지금 가진 돈이 얼마인지, 매달 나가는 돈이 얼마인지, 들어오는 돈이 얼마인지, 막연한 불안보다 정확한 숫자를 아는 것이 낫습니다. 숫자를 알면 대책을 세울 수 있습니다. 줄일 수 있는 지출은 무엇인지, 받을 수 있는 지원은 무엇인지, 할 수 있는 일은 무엇인지, 막연하게 부족하다고만 생각하지 말고 구체적으로 파악하세요. 그 다음 할 수 있는 일을 하나씩 하는 것입니다. 당장 큰 돈을 벌 수는 없어도 작은 것부터 시작할 수 있습니다. 불필요한 구독 서비스를 끊는다. 외식을 줄인다. 전기를 아낀다. 아주 작은 일들입니다. 하지만 이런 작은 일들을 하나씩 하다 보면 불안이 조금씩 줄어듭니다. 왜냐하면 나는 할 수 있는 일을 하고 있다는 느낌이 들기 때문입니다. 불안은 무력감에서 옵니다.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느낌에서 불안이 커집니다. 하지만 작은 일이라도 하나씩 하다 보면 무력감이 줄어듭니다. 나도 할 수 있는 게 있구나라는 느낌이 듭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비교하지 않는 것입니다. 남과 비교하는 순간 불안은 배가 됩니다. 누구는 연금을 많이 받는다. 누구는 건물이 있다. 누구는 자식이 잘 산다.
이런 비교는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오히려 초라함과 박탈감만 키웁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남의 밥그릇을 보지 말고 자신의 밥그릇을 보라. 남이 얼마나 가졌는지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내가 얼마나 가졌는지가 중요합니다. 그리고 그것으로 오늘을 살아갈 수 있는지가 중요합니다. 실제로 연구 결과를 보면 노년기의 행복은 재산의 많고 적음과 크게 관련이 없다고 합니다. 오히려 지금 가진 것에 만족하는 정도가 행복과 가장 큰 관련이 있다고 합니다. 똑같이 연금 100만 원을 받아도 어떤 사람은 행복하고 어떤 사람은 불행합니다. 그 차이는 돈이 아니라 마음에 있습니다. 부처님의 제자 중에 마하가섭이라는 분이 계셨습니다. 마하가섭은 원래 부유한 집안 출신이었습니다. 하지만 부처님의 제자가 된 후 모든 것을 버리고 수행자의 길을 걸었습니다. 하루 한 끼 탁발로 얻은 음식으로 살았습니다. 옷도 헌옷을 기워 입었습니다. 어느 날 다른 제자가 마하가섭에게 물었습니다. 스님, 그렇게 가난하게 사시면 힘들지 않으십니까? 마하가섭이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가난하다고 생각해 본 적이 없소. 필요한 것은 다 있는데 무엇이 부족하단 말이오? 필요한 것은 다 있다. 이 말씀이 무슨 뜻일까요? 마하가섭에게 필요한 것은 많지 않았습니다. 하루 한 끼 먹을 음식, 비바람을 피할 곳, 수행할 수 있는 시간. 그것이 전부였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매일 충족되었습니다. 그래서 부족함이 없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정말 필요한 것은 많지 않습니다. 하루 세끼 밥, 잠잘 곳, 입을 옷, 그리고 건강한 몸과 마음. 이것이 있으면 사는데 큰 문제가 없습니다. 물론 병원비, 관리비, 이런저런 고정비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도 생각보다 많지 않습니다. 그리고 지금 가진 돈으로도 당분간은 충분합니다. 당분간이라는 말이 불안할 수 있습니다. 나중에는 어떡하지? 하지만 나중은 나중에 생각하면 됩니다. 지금은 지금에 집중하면 됩니다. 부처님께서 제자들에게 들려주신 또 다른 이야기가 있습니다. 어느 농부가 밭을 갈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자꾸 걱정이 되었습니다. 이번에 가뭄이 들면 어쩌지? 곡식이 잘 안 자라면 어쩌지? 수확이 적으면 어쩌지? 걱정을 하다 보니 밭 가는 일에 집중이 안 되었습니다.
호미질도 엉망이 되고 씨앗도 제대로 못 뿌렸습니다. 그 모습을 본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농부여, 지금 할 일은 밭을 가는 것이요. 수확 걱정은 수확할 때 하시오. 지금 할 일은 오늘을 사는 것입니다. 10년 후 걱정은 10년 후에 하면 됩니다. 오늘은 오늘의 밥을 먹고 오늘의 하루를 살면 됩니다. 그렇게 하루하루를 충실히 살다 보면 10년이 지나갑니다. 그리고 10년 후에 돌아보면 그렇게 걱정했던 일들의 대부분은 일어나지 않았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실제로 심리학 연구에 따르면 우리가 걱정하는 일의 90%는 실제로 일어나지 않는다고 합니다. 우리는 일어나지도 않을 일을 걱정하며 오늘의 평화를 잃습니다. 그것은 너무 아까운 일입니다. 오늘이라는 날은 다시 오지 않습니다. 오늘 걱정만 하다가 보낸 하루는 돌아오지 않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어제는 이미 지나간 꿈이고 내일은 아직 오지 않은 환상이다. 하지만 오늘 잘 살아간다면 어제는 행복한 꿈이 되고 내일은 희망이 된다. 오늘을 잘 산다는 것은 무엇일까요? 큰 돈을 버는 것도 큰 일을 하는 것도 아닙니다. 오늘 하루를 감사하며 사는 것입니다. 아침에 눈을 뜰 수 있어서 감사하고, 밥을 먹을 수 있어서 감사하고, 걸을 수 있어서 감사하고, 가족과 이야기할 수 있어서 감사하고, 저녁에 편히 누울 수 있어서 감사하고, 이런 작은 감사들이 모여서 오늘이라는 날이 행복한 날이 됩니다. 돈이 많아서 행복한 것이 아닙니다. 오늘을 감사하며 살 수 있을 때 행복합니다. 노후 자금이 부족해서 불안하신가요? 그 마음 충분히 이해합니다. 현실적인 어려움이 있다는 것도 압니다. 하지만 그 불안이 오늘 하루를 다 집어삼키게 두지 마세요. 오늘 하루만큼은, 지금 이 순간만큼은 감사할 수 있는 것을 찾아보세요. 작은 것부터 시작하세요. 오늘 날씨가 좋다. 밥이 맛있다. 몸이 아프지 않다. 잠을 잘 잤다. 아주 작은 것들입니다. 하지만 이런 작은 감사들을 하나씩 세어가다 보면 불안이 조금씩 물러갑니다. 감사와 불안은 함께 있을 수 없습니다. 감사가 커지면 불안이 작아지고 불안이 커지면 감사가 작아집니다. 선택은 우리에게 있습니다. 무엇에 집중할 것인가? 부족한 것에 집중할 것인가? 가진 것에 집중할 것인가? 미래의 불안에 집중할 것인가? 오늘의 감사에 집중할 것인가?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은 모든 것의 주인이다. 마음이 만들면 그대로 된다.
불안한 마음으로 살면 삶이 불안해집니다. 감사한 마음으로 살면 삶이 감사해집니다. 돈의 액수는 똑같아도 마음이 다르면 삶이 달라집니다. 오늘부터 시작해보세요. 새벽에 잠이 깨면 통장을 확인하지 마세요. 대신 감사할 것을 세어보세요. 하나, 오늘도 눈을 떴다. 둘, 숨을 쉴 수 있다. 셋, 옆에 남편이 있다. 넷, 비바람을 피할 집이 있다. 다섯, 오늘 먹을 밥이 있다. 10개만 세어보세요. 감사할 것 10개를 세다 보면 어느새 마음이 조금 편안해져 있을 겁니다. 그리고 다시 잠들 수 있을 겁니다. 아침에 일어나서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루를 시작할 때 오늘도 부족하다 생각하지 마세요. 오늘도 충분하다 생각해 보세요. 오늘 하루 살아가는데 필요한 것은 다 있습니다. 그것만으로 충분합니다. 물론 한 번에 되지는 않습니다. 오랫동안 불안 속에 살아왔다면 그 습관을 바꾸는데 시간이 걸립니다. 하지만 조금씩 하루에 한 번씩이라도 감사를 연습하다 보면 변화가 일어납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은 마법이 아닙니다. 당장 돈이 생기게 해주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마음을 바꿔줍니다. 그리고 마음이 바뀌면 삶이 바뀝니다. 같은 상황이어도 다르게 살 수 있게 됩니다. 노후 자금이 부족한 것은 여전합니다. 하지만 그것 때문에 하루 종일 불안해하지 않게 됩니다. 필요한 대비는 하되 불안에 빠지지 않게 됩니다. 오늘을 감사하며 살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그것이 진정한 의미에서의 부유함입니다. 통장 잔고가 많은 것이 부유함이 아닙니다. 마음이 평온한 것이 진짜 부유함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건강이 최고의 이익이고 만족이 최고의 재산이다. 지금 건강하신가요? 지금 만족하실 수 있나요? 그렇다면 당신은 이미 부유한 사람입니다. 노후 자금 걱정 내려놓으시기 바랍니다. 완전히 내려놓을 수는 없어도 조금씩 내려놓는 연습을 해보세요. 오늘 하루만큼은, 지금 이 순간만큼은 걱정을 내려놓으세요. 그리고 지금 가진 것에 감사해보세요. 작은 것부터 시작하세요. 오늘 밥을 먹을 수 있다는 것. 오늘 잠잘 곳이 있다는 것. 오늘 숨을 쉴 수 있다는 것. 이런 작은 것들이 사실은 가장 큰 것들입니다. 돈보다 중요한 것들입니다. 그것을 알게 될 때 비로소 진정한 평화를 얻을 수 있습니다. 부처님의 지혜가 여러분과 함께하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루 감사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새벽 3시 다시 잠이 깹니다. 하지만 이제는 통장을 확인하지 않습니다. 대신 감사할 것을 세어봅니다. 하나, 둘, 셋. 10가지 세기도 전에 어느새 다시 잠이 듭니다. 편안한 얼굴로 그렇게 아침을 맞이합니다. 오늘도 감사한 하루입니다.